얘들아 안녕. 오늘은 박완서 작가님의 옥상의 민들레꽃이라는 소설을 함께 읽어볼게. 우리 아파트 칠 층 베란다에서 할머니가 떨어져서 돌아가셨어. 실수로 떨어지신 게 아니라 일부러 떨어지셨다니까. 할머니는 자살을 하신 거야. 이런 일이 벌써 두 번째다. 이걸 제일 먼저 발견한 사람은 할머니의 며느리인데, 며느리가 놀라서 악을 쓰는 소리를 듣고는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이 모두 베란다로 뛰어나갔어. 물론 나도 뛰어나갔지. 다만 나는 엄마가 뒤에서 눈을 가렸기 때문에 칠 층에서 떨어진 할머니가 어떻게 망가지셨는지는 보지 못했어. 사람들은 말했지. 어, 끔찍한 일이다. 딴 어른들도 끔찍한 일이야 라고 하시면서 아이들의 눈을 얼른 가리시고는 데리고 들어갔어. 우리 궁전 아파트는 살기가 편하고 시설이 고급이고 환경이 아름답기로 이름이 난 아파트야. 우리나라에서 나는 물건은 물론이고 외국에서 들어온 물건까지 없는 거 없이 전부 다 갖춰놓은 슈퍼마켓도 있고, 어린이를 위한 널찍한 놀이터는 물론 아름다운 공원과 노인들을 위한 정자도 있어. 사람의 힘으로 만든 푸른 연못까지 있다니까. 누가 만약에 야, 너 어디 사냐? 하고 물었을 때 궁전 아파트에 산다고 하면은 물은 사람의 얼굴에는 담박 부러워하는 빛이 역력해진다니까. 그리고는 한숨을 쉬며 우리들에게 말하지. 참 좋겠다. 우린 언제 그런 데 살아보냐. 그러니까 궁전 아파트에 살지 않는 사람들은 궁전 아파트에 사는 사람이 행복하다는 걸 아무도 의심하지 않는 거야. 그렇게 믿고 있는 사람들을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라도 궁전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모두 행복할 수밖에 없어. 그런데 이게 웬일이야. 벌써 두 사람째나 살기가 싫어서 목숨을 끊었으니까. 얼마나 사는 게 행복하지 않으면 스스로 목숨을 끊고 싶어지나. 궁전 아파트 사람들은 상상도 할 수 없었어. 궁전 아파트 사람이 알 수 있는 건 앞으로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서 안 된다는 거야. 이런 일이 자꾸만 일어나서 소문이 퍼져봐. 사람들은 궁전 아파트의 행복이 가짜일 거라고 의심할지도 몰라. 그렇게 되면 정말 큰일이야. 그런 생각만으로도 궁전 아파트 사람들은 진짜 불행해지고 말아. 궁전 아파트 사람들이 여태껏 행복했던 것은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알아봐줬기 때문이란 말이야. 이건 마치 어떤 거냐면 엄마의 반지가 아름다워서 엄마를 행복하게 하는 게 아니라 보석이 진짜라는 보석 장수의 보증 때문인 거와 같은 이치야. 여태껏 굳게 믿고 있던 행복이 흔들리자 궁전 아파트 사람들은 그 불안을 견디다 못해서 한자리에 모여 의논을 하기로 했어. 모이는 장소는 칠십 평짜리를 두 개 터서 쓰는 사장님 댁으로 정해졌어.
나는 엄마의 치마꼬리에 바짝 다가갔다. 나는 막내야. 그래서 엄마는 나를 마냥 어린애인 줄 알아. 대개 어리광은 오냐오냐 하고 잘 들어주셔. 넓은 사장님 댁은 벌써 사람들로 꽉 들어차 있었어. 반상회 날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거든. 반상회 날은 아이들도 더러 섞여 있었는데 오늘은 한 명도 보이질 않더라. 어른들만 모여있으니까 회의 분위기도 한껏 엄숙해지는 것 같았어. 엄마도 그제서야 내가 따라간 게 창피했는지 눈짓을 하면서 나를 등 뒤로 숨기려 들었다니까. 하지만 나는 엄마 등 뒤에 숨을 만큼 작은 아이가 아니야. 나는 나타나 있고 싶고 참견도 하고 싶었어. 딴 일이라면 모를까. 이번 일은 내가 꼭 참견을 해야 할 것 같았거든. 왜냐하면 나는 그 할머니가 왜 살고 싶지 않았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이야. 생전에 그 할머니와 사귄 적도 본 적도 없었지만 그것만은 자신있게 알고 있었어. 에, 또 이렇게 여러 귀빈들을 한자리에 모셔서 영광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모신 만큼 제가 임시회장이 돼서 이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아참, 회장이 있으려면 회 이름도 있어야겠군요. 명함에 박히려면 무슨 무슨 회 회장이라고 해야지. 그냥 회장이라고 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옳습니다. 여러 사람이 다 찬성을 했어. 서로 돕기회가 어떻겠습니까? 어떤 젊은 아저씨가 말했다. 안 됩니다. 그건. 서로 돕다니요. 우리가 뭐가 부족해서 서로 돕습니까? 이웃 돕기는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끼리 하는 거예요. 옳소, 옳소. 여러 사람들이 찬성했기 때문에 서로 돕기회는 부결이 됐어. 그, 그렇지만 우리가 여기 모인 건 서로 돕기 위해서가 아닙니까? 서로 돕기회를 주장한 아저씨가 외롭게 대들었어. 아닙니다. 이번 사고를 수습할 대책을 마련하려고 모인 겁니다. 아, 됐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수습 대책 협의회가 좋겠군요. 궁전 아파트 사고 수습 대책 협의회. 적당히 어렵고 적당히 길고. 그걸로 정할까요? 사장님, 아니 회장님, 그럼 그 명의로 명함을 박으실 건가요? 그럼요. 썩 마음에 드는 명칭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다. 그건 마치 궁전 아파트가 사고만 나는 아파트란 인상을 퍼뜨리는 것과 같잖아요. 아파트 값이 뚝 떨어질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아파트 값이 떨어질지도 모른다는 소리에 일제히 와글와글 들고 일어나 그 이름도 부결이 됐어. 여러분, 지금 급한 건 회의 이름 짓기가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그런 사고가 다시는 안 일어나게 하는 겁니다.
이번이 벌써 두 번째입니다. 이 소문이 퍼져만 보세요. 제일 먼저 영향을 받는 건 우리 아파트 값일 겁니다. 아마 한 번만 더 사고가 나면 우리 아파트 값은 당장 똥값이 될걸요? 회 이름을 서로 돕기회로 하자던 아저씨가 이렇게 말하자 장내는 조용해지고 사람들의 얼굴은 전부 다 사색이 되었어. 여러분, 우리 아파트 값을 똥값을 만들지 않기 위해 머리를 짭시다. 좋은 의견이 있으신 분은 기탄 없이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자 회장님이 굉장히 화가 난 말투로 크게 말을 했어. 젊은 사람, 그것은 회장의 권한입니다. 좋은 의견이 있으신 분 기탄 없이 말씀해 주십시오. 회장이 젊은 아저씨로부터 말끝을 빼앗았지. 저요, 저요. 나는 학교에서 선생님에게 시켜달라고 조를 때처럼 손 먼저 들면서 벌떡 일어서려는데 엄마한테 세차게 붙지, 붙잡히고 말았지 뭐야. 아니 여기가 어딘지, 어딘 줄 알고 네가 나서려고 해. 아이 창피해. 엄마의 얼굴이 홍당무가 되었어. 아니 여기가 어디라고 아이를 끌고 다녀? 사람들의 수군대는 소리도 들렸어. 엄마는 얼굴이 더 빨개지면 어쩔 줄을 모르거든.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뚱뚱한 아줌마가 몸을 일으키는데 하도 오래 걸리니까 뒤에 앉은 사람이 영차 하고 큰 소리를 외치면서 엉덩이를 들어주었어. 모인 사람들이 처음으로 웃음을 터뜨렸어. 여러분, 이건 웃을 일이 아닙니다. 뚱뚱한 아줌마가 엄숙한 분위기로 말을 시작했어. 나도 조금 전까지만 해도 지금처럼 심각하지는 않았습니다. 우리 집엔 노인네가 안 계시니까요. 그러나 지금은 누구 못지않게 심각합니다. 다들 그래야만 합니다. 노인네를 지키는 것은 노인네를 모신 집만의 골칫거리지만 아파트 값은 최고 자리를 지키는 것은 우리 모두의 일이잖아요. 아시겠어요? 아줌마가 이렇게 말을 하자 장내는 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어. 아줌마가 계속 말을 했지. 제일 처음 우리가 할 일은 절대로 이번 사고를 입 밖에 내지 않는 겁니다. 소문만 안 내면 그런 일은 없, 없었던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은 그런 일이 다시는 안 일어나게 하는, 하면 되는 겁니다. 감쪽같이 감추는 것도 한두 번이지 자주 계속되면 소문이 안 날 수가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사가는 사람이 생기거든요. 나부터도 그런 사고가 한 번만 더 나면 아파트 값이 뚝 떨어지기 전에 제일 먼저 팔고 이사를 갈 테니까요. 이사만 가보세요. 뭐가 무서워서 소문을 안 냅니까? 아시겠죠? 소문을 안 내는 것보다는 그런 사고가 또다시 안 일어나게 하는 게 더 중요한 까닭을. 모두들 말없이 고개만 끄덕였어. 뚱뚱한 여자는 더욱 의기양양해서 연설을 계속했지. 그래서 제가 연구한 사고방지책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어요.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우리 아파트 베란다는 너무 허술해요. 노인네 아니더라도 아이들이 장난치다 떨어지지 말란 법도 없잖아요. 아유 끔찍해라. 엄마가 나를 꼭 껴안았어. 딴 엄마들도 아이들도 떨, 떨어질 수 있다는 새로운 근심에 안절부절을 못해 보였어.
아이들한테만 집을 맡기고 온 엄마는 뒤로 몰래 빠져나갈 눈치를 보이기도 했다니까. 그 뚱뚱한 아줌마가 계속 말했지. 그래서 아파트 베란다에서 일제히 쇠창살을 달면 어떨까 하는 의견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바람은 통하되 사람은 빠져나갈 수 없는 그런 쇠창살 말입니다. 사람들이 말했어. 옳소 옳소! 옳은 말씀이에요. 왜 진작 그렇게 생각을 못했을까? 이제부터 발 뻗고 자게 됐지 뭐예요. 모든 사람의 얼굴에서 근심이 걷히면서 뚱뚱한 여자의 의견에 칭찬의 소리가 자자했어. 옳은 일은 얼른 서두르는 게 좋아요. 곧 쇠창살을 해달라고 하세요. 회장의 권한으로 명령합니다. 회장님이 주먹으로 탁탁 응적 탁자를 치면서 말했어. 쇠창살 주문은 내가 받겠어요. 우리 아기 아빠가 쇠붙이 회장 사장님이니깐요. 누구보다도 값싸게, 누구보다도 빨리 해드릴 수가 있어요. 품질은 보증하냐고요? 여부가 있나요? 뚱뚱한 여자가 신이 나서 소리쳤어. 사람들은 서로 쇠창살 신청을 하려고 밀치고 아우성을 쳤어. 여러분 침착하세요. 이럴 때일수록 흥분을 가라앉히고 이성을 되찾아 침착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과연 쇠창살이 가장 좋은 방법일까요? 젊은 아저씨가 아우성 치는 사람들을 향해 팔을 휘두르며 외쳤어. 사람들은 젊은 아저씨의 다음 말을 기다리느라 잠깐 조용해졌어. 그때 나는 내가 나서야 할 것처럼 느껴졌어. 나는 알고 있기 때문이야. 베란다에서 떨어져서 그만 살고 싶은 마음을 돌이킬 수 있는 것은 쇠창살이 아니라 민들레꽃이라는 걸 나만이 알고 있기 때문이야. 내가 알고 있는 건 어른들처럼 갑자기 떠오른 날림 생각이 아니라 겪어서 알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더욱 자신 있었어. 베란다에 있어야 할 것은 쇠창살이 아니라 민들레꽃이에요. 정말이에요. 그 소리를 소리 높이 외치고 싶어 목구멍이 간질간질하고 가슴이 두근거렸어. 마치 오줌을 쌀 것처럼 아랫도리가 뿌듯하기도 했고 나는 참을 수가 없어서 몸부림을 치면서 엄마의 품을 벗어나려고 했어. 얘가 누구 망신을 시키려고 또 이러지? 엄마는 입속으로 중얼거리면서 쇠사슬처럼 꽁꽁 나를 껴안았어. 젊은 아, 아저씨가 말을 계속했어. 여러분, 우리 아파트가 가장 값이 비싼 것은 내부의 시설과 부대시설이 잘된 때문만은 아니란 걸 알아야 해요. 우리 아파트는 겉모양이 아름답기로 소문이 난 아파트예요. 지나가던 사람도 우리 아파트를 보면 단박 살고 싶은 생각이 들 만큼 아름다운 겉모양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옛 궁전이나 성을 연상하고 그 속에 들어가 살면 왕족이나 귀족이 될 것 같은 희망이 생기기도 하잖아요. 그런 아파트의 베란다마다 쇠창살을 달아보세요. 사람들이 뭘 연상하겠습니까? 감옥소요, 감옥소.
세상에 끔찍해라. 감옥소라니. 아파트 값이 똥값이 되고 말 거예요. 나라면 거저줘도 안 살 거예요. 이렇게 해서 베란다에 쇠창살을 달자는 의견은 또다시 흐지부지 되고 말았어. 그러나 뚱뚱한 여자는 기가 꺾이지 않고 새로운 의견을 내놓았어. 젊은 양반이 좋은 얘기해줘서 고마워요. 그 생각을 못한 건 큰 실수였어요. 그럼 이렇게 하는 건 어떻겠습니까? 베란다 쪽으로 난 유리창에 새로운 자물쇠를 달면, 우리 쇠붙이 회사에서 요새 발명해서 특허를 낸 자물쇠인데 한번 잠갔다 열려면 열쇠 가지고도 반나절은 넘게 걸리고 그동안에는 시끄러운 소리가 계속된다고 하니 노인네나 아이들이 몰래 열고 나갈 까망은 절대 없잖아요. 그렇지만 아이들이 집을 비우는 시간이 어디 반나절만 되나요? 구석에 앉은 젊은 아줌마가 말했어. 그러니까 시끄러운 소리를 나게 한 거 아닙니까? 시끄러운 소리가 반나절이나 나면 이웃끼리 서로 연락을 해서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으니까요. 참 그렇겠군요. 젊은 엄마가 고개를 움츠렸어. 그렇지만 여러분. 여태껏 잠자고 있던 노 교수님이 반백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일어섰어. 창을 열기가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우리 궁전 아파트의 특징은 여름엔 창문을 꼭꼭 닫고 살다가 겨울엔 활짝 열어놓고 사는 건데 겨울에 창이 닫혀 있어 보세요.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이건 우리 아파트의 품위에 관계되는 중대한 문제입니다. 물론 아파트 값과도 상관이 있는 문제죠. 노 교수님이 품위 있게 슬쩍 말끝을 흐렸어. 그러나 아파트 값을 들먹였다는 걸로 노 교수님의 말씀은 담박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말았지 뭐야. 뚱뚱한 여자는 두 가지 쇠붙이를 다 팔아먹을 수 없게 되자 풀이 죽어서 제자리에 앉아버렸어. 노 교수님이 천천히 입을 열었다. 사람들의 눈길이 노 교수님의 오물거리는 입가로 모였어. 제 생각으로는 할머니가 두 분씩이나 왜 갑자기 살고 싶지 않아졌나. 그걸 먼저 우리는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중요한 건 그분들이 목숨을 끊고 싶어서 끊었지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끊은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목숨을 꼭 끊고 싶으면 베란다가 아니더라도 끊을 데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옳소 옳소. 젊은 아저씨가 눈을 빛내면서 큰 소리로 동의했어. 그분이 왜 목숨을 끊고 싶었을까? 아는 대로 말씀해 주십시오. 먼저 돌아간 할머니의 따님과 며느님. 교수님은 교수님답게 대답을 기다리지 않고 지적을 했어. 저번에 돌아간 할머니는 따님하고 같이 사셨고 이번에 돌아간 할머니는 아드님하고 같이 사셨거든. 할머니의 따님과 며느리는 계속 고개를 숙이고 눈물을 닦을 뿐 대답을 하지 못했어.
무엇을 부족하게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교수님은 울고 있는 아주머니들을 똑바로 바라보시면서 따지듯이 말했어. 아니요, 그런 일 없어요. 저희 어머니의 방 냉장고는 늘 그분이 즐기시는 음식으로 가득 채워드렸고 옷장엔 사시사철 충분히 갈아입을 수 있는 비단옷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그분이 돌아가신 후 그걸 다 양로원에 기부했는데 열 사람의 노인네가 돌아갈 때까지 입을 수 있다고 말했어요. 필요하시다면 그분들을 증거인으로 부를 수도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번엔 며느님에게 변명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그분의 방이 그대로 증거로 보존돼 있습니다만 부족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 방과 똑같은 크기의 방에 제 방에 있는 건 그분의 방에도 다 있습니다. 그분이 한 번도 듣지 않은 전축이나 녹음기도 제 방에 있는 거기 때문에 그분 방에도 들여놓았습니다. 그랬건만 그분은 늘 불만이셨습니다.